일본 여행 갔다 와서 동네 동생 선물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동네 동생 맞춤 선물. 먹거리, 먹거리만 사왔어요. 왜 안 와? 씨, 얘 맨날 늦어 진짜. 이건 내가 진짜 먹고 싶다 그냥. 짠.
쫀득하다. 이거 먹고 먹어야지.
짠. 고생하셨습니다.
무엇을?
음!
뭐 챙겨가요?
초코 냄새 장난 아니야. 맛있겠다 초코 냄새.
이 에그 샌드위치도 원래 여기가 일본이 원조인 거 알죠?
어, 뜯어드릴게요. 네, 일본이 원조에 뜯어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이거 제가 숨겨가지고 오느라고 뒤질 뻔했습니다.
오, 대박이다.
이걸 가지고 캐리어를 기내용으로 가져가가지고 가져올 데가 없어가지고 오만 원짜리 이 샌드위치를 가지고 오느라고 오만 원짜리 배낭을 샀어요.
아니 이거 왜 세 개, 왜 세 개나 드심? 두 개만 먹지.
왜요? 너 맛있어?
응. 맛있는데?
맛있어서 세 개를 먹었습니다. 맛있지?
좀 쫀득쫀득하지? 야, 그럼 일본 가서 그것도 뭐 추성훈, 너 추성훈 거 봤어? 추성훈 그 편의점 음식.
예, 그, 그거.
아, 대체하네.
이거 먹으면 그냥 기절하는 거 아니야?
아, 오.
그 빨대로 먹는다고?
응.
미쳤다. 아, 더 섞어.
위아래로 섞어야 돼.
이렇게 찔러 찔러.
짠!
아니야, 지금 더 찔러.
아니야, 알았어. 짠! 짠! 우리의 우정은 영원히!
영원히.
우리의 우정은 영원히.
우영원.
우영원?
응.
아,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
음!
이상해?
아!
느껴, 느껴져, 그게?
우와!
그러니까 나무 맛은 느껴져.
우와!
아, 진짜?
나, 내가 먹던 술은 아니니까 낯설어지긴 하지.
아니, 왜, 왜 남겨? 짠!
아니, 기... 잘 먹어요.
또 자꾸 나한테.
뭐 열 개밖에 못 본 게 아니지.
네, 저 다 먹는 게 목표였는데.
이거 총 삼십 개 아닌가?
아니 근데 지금
이래도 욕먹고 저래도 욕먹을 거 더 최대한 많이 먹는 게 낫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문 아니 팩트가 뭐냐면 스쿼트를 스, 스무 개 하는 동안에 열 개를 먹은 게 지금 팩트라고.
아니야. 중요한 건 중, 못 셌어 제대로. 다시 셌어 그래.
알았다고. 괜찮아. 다 가져가.
내가
이거 남은 거 다 가져가. 여보 이거 다 줘도 되잖아, 그치? 다 남은 거 다 가져가 이거.
시킨다.
뭘 시켜? 아니 이거 다 가져가라고.
뭘 시켜?
엄마의 병.
아 뭐 왜 시켜?
얼마에, 얼마에 파냐, 너 이거.
몰라.
이거 다 남은 거 다 가져가 그냥.
왜? 아니 여기 먹어요.
아니야 아니야 가져가.
나 안 먹어.
왜?
아니, 가져가.
근데 왜 시켜?
근데 왜 시켜?
아니 내가 먹었으니까 많이.
아니 됐어 가져가. 안 먹어 우리.
가져와.
여기다 두고 먹게요.
뭐 두고 먹어.
죄송합니다.
그거 왜 가려?
일 분도 양심이 작아졌네. 이 목말불 그냥 두 배로 작아졌어요.
커요.
이거 손가락만 해줬어. 원래 손가락 두 배였는데 손가락 하나만 해.
네 손가락이 많이 커진 거야.
뭐?
생각해도 한번
아.
어, 그래 가지고.
까, 까먹을까봐.
네, 빨리 가지고 가세요 이제.
응.
기억나지? 이름.
아니야. 이제 그만 돼.
아, 이거 여기 와서 먹을까요?
어, 매운 카레 어차피 해먹지도 않아. 내가 어 내가 매운 카레 쟤 해가지고 쟤 갖다 줘야 돼.
한 다음에
맞죠?
해서 주세요. 해서.
네.
소고기 이빠이 넣고.
아, 또 소고기 넣어야 돼요? 저 돼지고기 카레 좋아하는데.
아, 돼지고기, 돼지고기.
전 돼지고기 카레 넣어서 해드릴게요.
닭고기, 닭고기 말고.
근데 <laughs> 언제까지 여기서 돼지고기 카레?
이 존나 좋아하네 이거. 개잘 개잘 먹네.
돼지고기는 제가 협찬.
아까 분명히
이상하네. 나 초코 싫어하는데.
아니, 너 아까 초코과자 안 좋아한다며.
나 너무 싫어.
<laughs> 초코과자 존나 싫어한다며.
크로와상에 그 초코로 덮인 거 있죠?
응.
어, 나, 나 진짜 일도 입 안 댔는데 맨날 먹었는데.
근데 근데 이- 이게 빵으로 되면 약간 그 느낌 아니야? <laughs> 크로와상에 초코빵.
어, 맞아요.
초코과자 왜 먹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laughs> 초코과자 존나 처먹고 있죠?
아니 씨발 어떻게 이렇게 단시간에 이렇게 먹을 수가 있냐?
<laughs> 아니, 매국노 새끼 이거 이거.
매국노라니.
대국노 새끼 이거 이거. 어제 술을 얼마나 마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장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갈비찜 남은 거랑 계란 넣고요. 불닭볶음면. 아, 좋겠다. 아빠!
응?
시장에서 샀어?
어?
시장에서 샀어?
시장?
응.
아니,
어디서 샀어?
여기 창조마트 있는데.
창조마트에서? 근데 마트에서 샀는데 왜 저걸 저렇게 들고 오냐고. 그거 왜 거기다 넌 또 매다냐고. 말려야 되지 않아요?
자린 고기.
그 저걸 먹을 건데 왜 말리냐고.
둘 데가 없잖아.
어, 먹고 한번 쳐다보고 먹고 한번 쳐다보고.
네. 숭어회, 오징어회, 목살, 전. 아씨. 갈비.
어제 잘 폈었는데?
오씨.
응.
응?
무슨 잔인지 몰라.
메밀전, 메밀전. 차 안에서 먹는 떡볶이.
어, 우리끼리 찍자. 이걸로.
매운 떡볶이라니 기대가 됩니다. 아, 매운 냄새 대박. 드디어 기다리던. 아, 귀엽잖아! 졸기탱이잖아! 메이플. 오. 오, 오, 오. 티켓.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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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졸기탱. 졸기, 졸기. 오!
오, 귀여운데? 이거 내일 바로 써야 되겠다.
그렇게 소리 나면 쓸 수 있어?
응. 난 원래 민폐충이기 때문에. 좋아, 귀여왕. 귀여왕. 존나 맛있겠쥬? 오늘은 마피아 버거. 맞나? 이름 마, 마피아 버거 성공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뭐야, 다 망가졌네? 그리고 남편 것도 사왔거든요? 숨겨놓을 거예요. 먹으려고 이미 사놨는데 똑같은 거 또 사서 씨발 마피아. 아니 개빡치노. 왜 저래 진짜? 오늘은 눈이 엄청 많이 와서 어그를 신고 가겠습니다. 저것도 다 절었어 어차피. 가자. 아 진짜 개빡치네.
너무 그러지 말라고.
뭐, 거의 이 무렵이에요. 뭐 오에서 팔 사이, 요 사이.
불행은 갑자기 불시에 너, 너에게도 찾아올 수 있는 일이라고.
아니 왔는데 야, 네 연매 체력이 얼마나 되냐고 그랬더니 한 일조 좀 넘죠 그러는 거야.
너무 너무 그렇게 막 그러지 말라고 방심하고 막 그러다니.
그래서 야 무슨 서-
음, 많이 컸네.
동영상에?
섬유가 무슨 일조냐 가방하고 뭐 자회사까지 합치니까 네 개인가 되더라고.
응. 그래서 기록 남겨 너?
음, 그런 매출이 그렇다는 거야.
그렇지.
어, 걔들 저기 주로 남미에서 많이 작업해.
아, 남미에서.
근데 모르겠네, 트럼프가
오, 왜 이렇게 써 오늘? 눈 괜찮아?
그거는 농사짓는 이상에서
어, 아니 근데 요즘 찍으세요?
항상 아파트 앞에.
브이로그 하세요? 이제 하려고.
안 그냥 거기다 그럼 아파트에다 건물 지으면 지금 아파트에서 가만히 있겠냐?
그래서 기록하는 거야?
아니, 그거는 해결할 수 있죠.
브이로그 아니.
그래서?
그렇대.
유명했어?
아니? 다음날 기억 못해서 <laughs> 찍는다고 말 못했어. 아, 찍는다고 말했어.
근데 브이로그 다
어, 씨, 나 들키는 줄 알았네. 깜짝 놀랐잖아. 눈치가 빠르네. 여보, 왜 다 먹었어?
음, 네가 다 먹었어.
같이 먹었잖아. 오늘의 해장 메뉴는 피자 먹을 거예요. 아, 죽을 것 같아. 머리 너무 아파. 좀 탔네? 새카맣잖아. 씨발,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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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씨발, 뜨거. 왼손 먹겠습니다. 해장하면 또 괜찮아져. 오까. 어.
아, 그렇다. 좀 안 좋고. 토할 것 같아. 맛이 달라? 테라랑?
먹어봐봐. 난, 나는 맛이 다른 거 같냐?
그래?
조금만 더 데워 넣어야 돼.
아우, 그런가? 이 차 왔습니다. 아, 개취하네? 술 얼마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취해? 씨발.
추워서.
원래 취하면 더 안 취하는 거야, 여보. 왜 모르시네. 족밥나 모르시네요.
추우면 취한 걸 모르다가 따뜻한 데 들어오면 이제 한 번에 훅 가는 거야.
예. 짠. 아, 그래서 그런가? 어.
오늘의 주종은?
뭔가요? 뭐야?
처음 봤었어. 막스키!
막스키?
마겐스키!
너는?
개스키!
<laughs> 씨발.
위스키 맛이 나네.
어우. 숫자는 원샷이지, 여보.
위스키 맛이 나네.
살짝 난다. 어우, 좋다. 아니, 근데 같이 철원 놀러 갔대.
음.
근데 술도 안 먹고 노는데
뭐 먹은 것 같아?
볼링 치고 그래도 마지막에 딱 맛있는 거 먹으면서 딱 한 잔 해주는 그게 있는데. 술 원래 다 안 좋아하는 친구들인가? 막스, 막, 막, 막스키가 문제인 것 같은데? 아, 머리 아파. 아, 아닌가? 내가 문제인가? 아, 죽겠다. 아.